산 돌탑 공원이거든요. 여기 주차장이 넓은데 지금 여기 아파트가 생겨서 주차할 데가 조금 부족한 듯해요. 여기 화장실이 있습니다. 양쪽은 갈림길이 나오는데요. 어딜 가든 만나거든요. 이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타조초이입니다. 성에 계획이 잡혀 있었는데 비가 내린다고 해서 창원에 속해 있는 마산 팔용산 왔습니다. 비가 너무 많이 내리면 정상만 찍고 다시 하산할 거고요. 좀 그치고 등산할 만하다 싶으면 갔다가 돌아서 원점 회귀할 겁니다. 갑자기 비가 너무 많이 내리네요. 아주 멋진 돌탑들이 나옵니다. 이 돌탑이 정말 멋져요. 저는 돌탑 가는 길로 가겠습니다. 요 위로 올라가면 정자를 만날 수 있고요. 짜잔! 와, 여러분 정말 멋있지 않아요? 여기가 돌탑을 양쪽에 끼고 올라가는 길입니다.
1993년 3월 23일 산사태가 난 계곡에 양덕에 살고 있는 이상용 씨가 정비와 함께 쌓기 시작, 지금까지도 통일기원과 수도하는 마음으로 돌탑이 계속 쌓여지고 있다고 합니다. 이 돌탑은 태풍이 불어도 무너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네, 돌탑길을 걸어왔고요. 여기 산길로 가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운동할 수 있는 운동기구들이 있고요. 봉암수원지 방향으로 이동합니다. 길이 아주 좋네요. 길이 잘 되어 있어요. 팔용산 정상인데 팔용산 정상을 찍고 봉암 저수지를 갔다가 다시 이쪽으로 돌아와서 원점 회귀입니다. 이제 팔용산 정상까지는 1km 정도 남았습니다. 이제 비가 조금 그쳤어요. 본격적으로 속도를 내서 올라가 보겠습니다. 비 소리 들리시나요? 팔용산 1km 남은 지점부터 오르막을 오르고 있습니다. 자, 올라가 볼게요. 여기 시계도 있습니다. 600m입니다. 운동할 수 있는 기구들이 제법 많네요. 정상 600m. 자, 우측 오르막 올라가 볼게요. 안 보여요. 여기 보인다. 어디로 가도 만나거든요. 저는 우측 가볼게요. 400m 남았습니다. 오늘 타조초이는 혼산입니다. 그래서 등산객이 없을까봐 걱정을 했는데요. 등산객 엄청 많이 봤습니다. 저는 팔용산 정상으로 갈 거라서 오르막을 올라야 됩니다. 벤치를 지나면 저 위에 계단이 보여요. 저 계단만 올라가면 팔용산 정상입니다. 와, 너무 귀여워요. 아, 예뻐라. 요 위에만 올라가면 정상입니다. 와, 비 진짜 많이 내려요, 여러분. 와, 정상에 왔습니다. 와, 비가 엄청 내리고 있고요. 여기 바다 view, city view, view가 엄청난데요. 아, 오늘 못 보고 가네요. 팔용산 정상. 여기 정상석 뒤편에 보면 정자가 있고 조심해서 내려가 보겠습니다. 두꺼비, 두꺼비, 두꺼비. 촬영을 하고 올라왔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소요되었지만 50분 정도면 정상까지 올라갑니다. 여기 내리막이 좀 많이 가팔랐던 걸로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내려가야 됩니다. 수원지는 700m 남았습니다. 여기 산스장 있습니다. 급경사지 안전주의. 팔용산 등산로 중 경사가 가장 급한 곳입니다.
곳곳에 나무 계단이 설치되어 있어서 괜찮네요. 갈만합니다. 저쪽에 안쪽으로 조금만 가면 앞에 봉암 수원지가 쫙 펼쳐지고 멋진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안 되겠네요. 아예 보이지 않을 것 같아요. 이제 봉암 수원지 400m입니다. 오늘 비가 와서 그런가 두꺼비 친구들이 많이 나와 있네요. 두꺼비 정도는 괜찮습니다. 제가 멧돼지도 봤는데 두꺼비는 귀엽습니다. 줄 잡고 조심해서 내려가기. 와, 예쁘다. 봉암 수원지에 다 왔습니다. 여기 봉암 수원지를 끼고 이렇게 돌 수가 있거든요. 또 저 안쪽에 숲도 있어요. 정자도 있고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우와, 진짜 크다. 우와, 진짜 크네. 헉, 평화롭습니다.
팔룡산의 원래 이름은 반룡산입니다. 반은 동쪽을 뜻하는데 용마산의 동쪽에 있는 산이라는 뜻에서 그 이름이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반룡, 팔룡, 팔용으로 변한 것. 산의 형세가 용 8마리가 꿈틀거리는 것과 같다고 하여 팔룡산이 유래되었다고도 합니다.
봉암 수원지를 지나서 좌측으로 가면 한 바퀴 삥 돌 수 있고 저 끝에 또 숲이 있거든요. 숲이 있고 정자를 지나서 이제 저는 다시 돌아갈 거라서 이제 우측으로 내려갑니다. 우측의 길과 여기 좌측의 길이 나중에 만나게 되거든요. 여기서 봉암유원지 어린이 놀이터라고 있죠. 요 사이로 들어갑니다. 어린이 놀이터에서 정자를 갔다가 전망 정자를 갔다가 다시 돌탑으로 가는 요 코스로 갈 거예요. 저는 요 놀이터로 들어갑니다. 이 팔룡산 돌탑공원 입구까지는 2.2km 남았다고 적혀있습니다. 2km 더 가야 되네요. 이제 요 안에 산길로 들어갑니다. 시작은 평지, 돌탑공원 입구까지는 2km, 다시 평지, 오르막 깔리는 길 없이 이제 등산로를 따라 올라오면 되고, 완전 가파른 오르막을 한 100m 정도 올라왔. 자, 우리는 이제 불암사 상사바위 쪽으로 갑니다. 이거 진짜 많이 내려요. 와, 어떻게 집에 갈 수 있겠어. 이제 조금만 가면 되니까 이쪽으로 가야 됩니다.
와, 이거 줄도 없고 완전 암벽 등반 수준인데요. 여기 팔용산 돌탑 입구 1.4km 남았고요. 요 방향으로 갑니다. 이제는 막 특별히 오르막이 있거나 힘들진 않거든요. 안녕하세요, 타조초이입니다. 오늘은 창원 마산에 있는 팔용산을 등산을 했습니다. 팔용산은 용 8마리가 하늘로 승천했다, 요런 뜻에서 용과 관련되어 있는 <laughs> 그런 산인데요. 우선 팔용산에서 가장 대표적인 거는 돌탑입니다. 비가 내려서 제가 천천히 등산을 했고요. 아주 아주 천천히 등산을 했고, 등산로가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등린이 분들도 충분히 가능한 산입니다. 네, 다시 왔습니다. 짝짝짝. 저는 이쪽으로 갔다가 삥 둘러서 이제 이쪽으로 올라왔습니다. 산 돌탑공원 입구로 가겠습니다. 등산도 좋았지만 비 소리에 집중할 수 있어서 더 좋았던 등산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했습니다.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안전하고 즐겁게 등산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집에 갑니다. 안녕.